아, 저희가 또 만났습니다, 여러분.
<laughs> 예, 우리 승찬님하고 또 만났습니다.
<laughs>
오늘은 또 어떤 얘기 나눌지 기대되고 좋은 정보도 받아가고 재밌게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럼 선생님이 지금까지 받은 환자 수가 어느 정도나 될까요?
의사가 되고 나서부터 카운트를 한다고 하면 제가 2014년에 의사가 됐으니까 11년 차인데 그때부터 이제 카운트 한다 그러면 쭉 세우면 그냥 운동장 몇 개는 될 것 같은데.
네. 와.
<laughs> 예, 예,
그럼 그 중에 기억 남는 환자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? 그 중에 최악의 환자들이 있나?
그렇죠. 최악의 환자?
<laughs>
조금 제가 대하기 까다로웠던 그런 분들. 제가 어떤 얘기를 해도 요즘은 다 검색도 해보시고 시술을 다 공부하고 오시기 때문에 정말 잘 공부하고 오신 분도 계시고, 근데 들어보면은 조금 잘못된 정보를 알고 오신 분도 있거든요.
그래, 네이버 지식인이 믿을만 하진 않아요.
그러니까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와서 이걸 하겠다고 했을 때 이제 제가 들어보면 아니거든요. 근데 이거를 아니다라고 설명을 하면 이미 공부를 하고 오셨기 때문에 머리에서 안 지워져요, 그게.
아, 본인을 더 믿는구나.
그렇죠. 본인 앞에 있는 의사의 말을 안 믿고 본인이 검색해온 대로 나 이거 하고 싶어, 이거 해. <laughs> 약간 그런 식.
그쵸. 근데 그분은 또 막 논문을 찾아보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?
그렇지.
<laughs> 그쵸.
네이버나 뭐 이런 데서 검색해보고 유튜브 좋은 정보도 많지만 사실 잘못된 정보가 있거든요.
이거 시술을 해줘야 돼요, 말아야 돼요?
그래서 저는 안 합니다.
오!
그래서 안 합니다. 근데 안 하면 또 이런 또 두 부류가 있어요.
오.
안 하면 욕을 하고 가시는 분도 있고요. <laughs> 예, 있어요, 있어요.
진짜 그런 사람이 있어요?
그러니까 많진 않죠.
많아요, 욕을 하는 사람이?
많진 않은데 정말 극히 일부고, 그럴 때는 정말 최악의 환자. <laughs>
와. 그럼 이건 또 궁금한 건데, 어떤 사람한테 어떤 시술이 안 맞는 건가요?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방 이식을 여러 번 했는데 얼굴에 피부를 만져보면 느낌이 있거든요.
네.
그 유착이 돼 있고, 그러니까 만지면 이게 조금 단단한 느낌들이 있어요. 그리고 반복적으로 지방 이식했던 분들 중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일부 중에서는 울퉁불퉁한 분들이 있어요. 압력이 높은 거거든요.
시술이 잘못된 거군요.
잘못됐다기보다는 좀 많이 했던 거죠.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울퉁불퉁하니까 필러를 넣어달라, 이런 경우도 있어요. 근데 그런 경우는 필러 넣으면 울퉁불퉁한데 압력이 높으니까 어차피 넣어도 예쁘게 안 나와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 살짝 그늘져 있으니까 넣어달라, 뭐 이런 것들, 이런 케이스. 근데 제가 보면 넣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, 이렇게 하면 눈빛은 그렇게 저한테 얘기하고 있어. 돈 내니까 해줘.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. 그러면 이제 저도 이제 눈 딱 쳐다보죠, 이렇게. <laughs> 안 해줄 건데? <laughs> 하면은 본인 손해인데? 이런 느낌으로 이제, 물론 이제 그렇게 얘기는 안 하지만 제 속마음은 그렇고, 그래서 설명을 하죠. 어차피 너도 안 올라온다.
와, 네.
일시적으로 넣어도 올라온다 하더라도 다시 끄집어 내리니까 또 내려간다. 그럼 본인 한 달 만에 또 와서 또 넣어달라고 할 것이다. 그러니까 이건 넣지 마라 라고 딱 명확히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넣어주세요. <laughs> 그리고 또 있어.
이런 게 다 있더라고요.
환자 중에 제가 색소 치료를 많이 하다 보니까 기미나 주근깨, 흑자 뭐 이런 것들이, 갈색 색소들이 이렇게 있는 분들이 오는데 말 별로 안 하셔.
아, 네.
<laughs> 근데 딱 앉아가지고 자 이렇게 설명하고 있으면 이게 뭔지 한번 맞춰봐.
음.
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. <laughs>
와, 시험해 보는 거네? 아.
그러니까 근데 그런 분들은 그렇게 하는 이유가 분명히 저는 있다고 봐요. 왜냐하면 저한테만 온 게 아닐 거거든요.
음,
주변에 있는 아니면 다른 데 있는 피부과를 가서 치료를 이미 많이 받아봤던 분들, 근데 효과를 못 느꼈던 분들, 그런 경험이 좀 많이 쌓이신 분들은 저는 처음 보지만 저도 약간 불신의 눈초리로 보죠.
음, 음,
이 의사가 나를 잘 보고 잘 진단해 줄 것인가? 그 마음은 이해하는데 그 느낌이 <laughs> 포스가 맞춰봐 약간 이런 느낌.
음. 스탠스가 잘못된 거죠.
그래서 제가 막 얘기하면 이렇게 있다가 자기가 생각한 게 아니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.
근데 그러면 또 환자가 틀린 거잖아요. 보통 대개는.
그렇죠. 그렇죠. 그래서 또 잘 설명드리죠, 제가.
음.
사진 보면서 요거는 요랬고, 그리고 단순히 사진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고 그 전에 어떤 시술 받았는지, 언제 받았는지 이런 것도 다 물어보고, 지금은 요게 가장 가능성 있는 진단입니다 라고 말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그 의심의 눈초리.
아, 속히 말해 이제 꼰대 환자들이.
<laughs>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약간 의사인데 점쟁이처럼 맞춰봐 약간 이런 느낌.
아, 쉽지 않네. 이게 어찌됐든 사람 대하는 일이다 보니까.
그렇죠. 근데 그런 분들 제 눈을 딱 쳐다보고 <laughs> 제 눈을 안 피해, 그분들은.
그러면은 이제 아까 같은 케이스랑 반대로 어떻게 제가 스탠스를 취해야 의사 선생님이 좀 더 잘해줄까요?
<laughs> 아, 그런 거?
네.
물론 이제 기본적인 베이스는 모든 환자분들을 제가 다 열심히 다 설명드리죠. 근데 일단 절 믿고 봐요. <laughs> 그리고 약간 도와주세요 느낌으로 이렇게 있으면
그럼 이쁨 받는 환자가 될 수 있군요.
예, 제 설명을 잘 이렇게 귀 기울여 듣는 모습, 그게 느껴질 때는 저도 막 더 신나서 막 더 설명하고 더 잘해주고 싶고 그렇더라고요.
음, 어,
그래서 뭐 스탠스를 어떻게 취하라 이렇게 제가 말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쭉 많은 분들을 보면 그런 분들한테 되게 설명을 더 잘해드리고 그랬던 것 같아요.
네.
저를 이렇게 믿는 눈망울 <laughs> 그런 거 있어요. 예.
그럼 어떻게 해야 이쁜 환자가 될 수 있나요?
이쁜 환자 저 믿고 그냥 받으세요. <laughs>